시작했어요.
아디다스 공홈에서 40% 세일하고 있어가지고 신발을 보고 있는 도중에 눈에 띄는 신발이 있어서 하나 구매하게 됐고, 40% 할인에 15,000원 또 할인을 받아서 한 30,000원 중반대에 신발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제 보여드릴게요. 요 신발이고, 박스는 요렇게 까만색에 하얀색 두 줄, 아디다스,
세 줄.
세 줄.
<laughs>
그리고 솔직히 이름도 몰라요. 무슨 신발인지 이름도 몰라요.
박스 보여주세요. 사발로?
그냥 이쁘고 싸서 산 거거든요. 이쁘고 싸서. 솔직히 이름도 모르고, 여튼.
심플해요.
그래서 일단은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신발을 오픈을 하면 아디다스 하얀색 속지가 있고요. 이거를 이제 이렇게 오픈을 하면 안에 신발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엄청 심플하죠? 반대쪽이 예뻐요. 짜잔.
이게 오른쪽 왼쪽 똑같아요. 오른쪽 왼쪽 다 똑같고,
화이트가 아니고 약간
이게
아주 연한 스카이 블루.
카메라에 잡힐지 모르겠는데 되게 연한
잡혀요. 되게 진한 색으로 나오지? 좀 연한데.
되게 연한
하늘색.
하늘색? 연한 하늘색? 안에는 이렇게 쓰잘데기 없는 속지가 들어있고, 여분끈은 없네요. 여분끈은 없고, 일단은 이름도 모르고 뭐 신발이 편할지 안 편할지도 모르겠고, 일단은 싸고 이뻐서 샀는데 신어볼게요.
신어볼게요.
네.
<laughs> 사이즈 반업을 했지만
어우, 사이즈 반업은 무조건 해야 되네. 오, 되게 이쁘다.
색깔이 오묘하고 예쁩니다.
진짜 되게 예쁘다. 그리고 무조건 반업.
260인데 265
원래 260인데 265로 샀는데,
했어요.
어? 편한데?
생각보다 편해.
생각보다 편한데?
컨버스보다 편해요?
컨버스보다 편해.
신다 보면 뒤꿈치 너무 아플 것 같아.
아니, 안 그래, 안 그래. 오히려 컨버스가 더 그래. 이게 뒤꿈치가, 오우씨. 뒤꿈치가 이렇게 쿠셔닝감이 있어.
아, 쿠션 있네.
뒤꿈치가 이렇게 쿠셔닝.
웬일? <laughs> 섬세한데?
3만원짜리 치고 성공.
성공!